괜찮지.
My life is brilliant. My love is pure. I saw an angel. Of that I'm sure. She smiled at me on the subway.
저는 폐품악기 예술가 이상래입니다.
She was with another man.
반갑습니다.
I won't sleep on 'cause I've got
자신을 그 폐품악기 예술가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왜 폐품악기 예술가신가요?
폐품 가지고 이제 악기를 만들어서 연주를 하니까 아마 그렇게 내가 스스로 예술가라기보다도 타인들이 불러준 것 같아요.
in a crowded place.
어릴 때는 이제 뭐 그 악기 살 돈도 없었거니와 또 집안에서 반대를 하니까 뭐 음악을 정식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흉내를 내다 보니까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악기를 다루게 됐고 아마 그 장난감처럼 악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Saving my green voices back, disguising the obvious.
아마 그 청소년 시절에서 청년기가 내겐 제일 시련이 많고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그 청년 시기까지는 이 사람 앞에서 말을 잘 못했어요. 말을 잘 못하다 보니까 직장 생활이 어렵고 또 직장을 구한다 해도 사람하고 어울리를 잘 못하니까 오래 가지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집안 형편상 내가 이제 식구들을 부양해 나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뭐 있겠나 해서 그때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폐품도 주워 다니고 고철 같은 거 수집하고 해서 생계를 이어가면서 공부를 했던 것이죠. 청년기에는 이제 늑막염 때문에 거의 뭐 이제 삶을 포기할 정도로까지 갔어요. 근데 거기서 기적적으로 다시 재생됐고, 그 후에 이제 폐결핵이라든가 폐결핵 4기를 넘어가는 거기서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그 판정도 받고, 또 이제 콩팥 이제 그러니까 그 신장, 신우 신장 그걸 앓아서 이제 병원에서 포기하고 이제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식 수술 정도로 이제 거기도 삶을 포기할 정도로 돼 있는데 거기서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그 후에 이제 피부암, 피부암은 지금까지도 몸에 있습니다만은 더 이상 이거에 이제 더 심화되거나 더 커지지 않고 그대로 머물러 있는 상태고, 제가 이제 삶이 바뀌게 된 것은 신앙을 가짐으로써 다시 용기를 얻게 되고 사람 앞에 나서게 되고, 그래서 이제 교회 일을 많이 돕다가 결국 신학을 해서 목회자가 된 것이죠. 신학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 것은 30대 후반이니까 그 담임하면서 음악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교회에서는 찬송이라든가 이 성가곡을 하기 때문에 그 음악이 한 70% 차지하지 않고 있나. 그래서 음악하고는 계속 연결은 됐지만은 제가 본격적인 활동은 이제 목회가 중심이었죠. 딱 목회를 그만두고 난 다음부터는 일단은 사람을 많이 못 만나니까 또 사회적인 이제 이게 서툴잖아요. 그러니까 여행을 주로 다녔죠. 여행도 이제 나이 70에 한두 번이지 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이 우리 한국의 노인 문제가 많이 대두되면서 복지관이라든가 또 경로대학이라든가 이런 게 활성화되면서 강사가 필요하고 또 음악이 필요하더라고요.
아코디언은 제가 학원에 한 2달 나간 기억이 나고, 다른 악기들은 뭐 피아노나 바이올린이나 또 색소폰이나 뭐 다른 악기들은 어디 나가서 독학이지 누구한테 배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음악을 조금 한다 할 때는 관현악단에도 조금 있어 봤고, 젊은 시절 만지던 바이올린도 해보고 아코디언도 해보고 해봤지만은 이미 손이 굳어가지고 남한테 막 정말 되면은 환영받을 만한 그런 연주는 못했죠. 그래서 우리 노인들이 쉽게 연주할 수 있고 또 접할 수 있는 그런 악기가 없을까. 그래서 이제 한 줄 아끼면 되겠다. 그래서 선 한 줄 가지고 연주하면은 많은 손가락이 필요 없으니까 굳은 손가락도 이렇게 연주가 되겠다 해서 그런 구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계기가 된 것 같아요. 한 줄 악기. 이렇게 모기 물 텐데. 여기가 지금부터 저번에는 모기가 없었는데,
벌써 있어요? 아, 나 아침에 인터뷰할 때부터 목이 있더라고.
요거 이제 전기 장판 센서. 이것도 못 쓴다고 버린 걸. 이 소리 괜찮다. 소리 참 좋아요. 이 딸기 담잖아요. 딸기나 토마토, 방울토마토 시장에 이런 건 뭐 너무 많고. 요거는 이제 전기 다리미 속에 물 탱크가 이렇게 돼요.
제일 아끼는 악기가 있으세요?
아낀다기보다도 애착이 가는 악기가 있어요. 이제 보여드릴까요?
예.
예, 잠깐만요. 여기 지팡이입니다. 노인네들 짚고 다니는 이 지팡이가 길거리에 버려져 있었어요. 왜 버려졌나 하니까 여기 중간에 이제 이게 부러져서 이제 못 쓰니까 주인이 버린 것 같아요. 이게 내 눈에 뜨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아, 이 지팽이도 한때는 그 누구의 의지가 되고 굉장히 도움을 주고 아끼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부러져서 못 쓰니까 파이프를 이용해서 이걸 연결을 하고 줄을 하나 걸어서 이걸 연주를 하니까 음악이 되더라고요.
뭐 이 정도면 악기로 손색이 없죠. <laughs> 예.
총 제작하신 게?
한 300점 넘을 것 같아요. 뭐 여기 해놓은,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뭐 안 되는 게 없지 않습니까? 뭐 스티로폴 같은 거, 또 종이 박스, 뭐 모든 게 악기로 다 쓸 수 있는 이제 폐품 악기가 될 수 있는 그 재료들이죠. 재료만 딱 갖춰지면은 5분에서 1시간, 길어야 1시간. 버린 도마인데 좋은 작품 될 것 같아요. 요거하고 두 개만 있으면은
예.
좋은 악기가 될 수 있는데. 몸체가 완성된 거죠. 줄만 걸면 소리가 나게 돼 있다고. 소리가 좋아요? 다른 사람이 흉내를 내지 못했으니까 나만의 악기다 해서 만든 데 흥미를 가졌고, 원래는 이제 어떤 줄이든지 줄을 팽팽하게 조으면 일단 소리가 납니다. 어떤 소리 나는 건 그건 2차고, 그 장력을 버틸 수 있는 종류의 선은 다 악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상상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면 남을 즐거게, 왜 남이 즐거우니까 나도 즐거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이제 상상을 하게 되죠.
And I am feeling so small.
지금 이제 공연장 그 노인 복귀 시설 한 달에 두 번씩 그곳에 가서 봉사하죠.
And I will
노밴드 늙을로.
왜 no 밴드예요?
이제 나이들이 이제 노인들 모임의 그 그룹이니까 이제 그렇게 붙이면서 우리가 늙었지만 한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세상에서 이런 악기는 하나뿐이라고. 다른 데는 없어요. 우리 처음 봐요. 처음 봤지요? 그래 봐라.
지팡이가 악기였어요.
경례. 아이고, 저 연세에 악기 못 다루는 악기가 없거든. 색소폰만 잘하는 게 아니고, 예, 아카데온만 잘하는 게 아니고, 색소폰, 뭐 전자올겐 갖다 대다 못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아까 그런 악기 처음 봤지요. 세계적으로 그 내가 1등이란 거는.
즐거워요. 우리는 그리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나이가 90이다. 그럽니다. 그렇게 악기 놀랐어요.
사람들 많이 모이니까 좋잖아.
노래 부르고 즐겁게 해주니까 좋지.
즐겁게 하니까.
노인종합복지관이라고, 김해 노인종합복지관, 거기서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관계자하고 이렇게 다녔는데, 이 프로그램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치매 노인 숫자가 많이 이제 그 완화가 됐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폐품 하면 우리가 다 이제 버려졌다, 더럽다, 쓸모없다 이건데, 거기서 아름답다, 아, 신기하다, 쓸모있다 이렇게 다시 반전되니까 그게 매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늙은이도 아름답게 늙자 뭐 <laughs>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을 살고 싶어요. 이제 TV를 타면서 전국에서 이제 문의가 들어오고 또 배우겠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뭐 한두 개 여러 가지로 만들다 보니까 지금은 뭐 폐품 악기 <laughs> 제작자가 된 것이죠. 알게 모르게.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이제 거절은 안 합니다. 근데 전국에서 뭐 이렇게 오긴 오는데 올 때마다 이제 만드는 방법과 연주 방법을 1시간 이내, 때로는 뭐 한 5분 이내에 그걸 습득하게 해서 이제 자기만의 악기를 만들어 보라 해서 전국에 이제 퍼져 있습니다. 가족, 이제 뭐 아들, 딸들은 뭐 아버지가 즐겁게 살고 또 박수 받고 사니까 다 좋아하세요. 건강하고 또 이러니까 좋아하고. 제 집 사람은 지금 병중에 있지만은 음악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듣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오히려 나이 많아서 뒷방 차지하고 있는 것보다는 다행으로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밀어주는 편이죠. 내가 건강해야 자기도 <laughs> 또 돌볼 수 있으니까.
아내분한테도 이렇게 좀 연주도 해주고, 예?
그렇죠. 예. 좋아하니까, 음악 듣는 걸 좋아하니까. 바람은 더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이 악기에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고, 그냥 단순히 폐품 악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도 음악의 한 장르라 생각하고 좀 연구하는 어떤 분들이 그런 후계자가 나타나서 더 큰 욕심은 이제 세계화가 됐으면 좋겠다.
그럼 음악은 언제까지 하실?
할 수 있을 때까지죠. <laughs> 할 수 있을 때까지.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폐품 가지고 악기를 만들어서 연주하는 이상래라는 사람입니다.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은퇴 후의 그 삶을 생각해 볼 때에 은퇴 후에 너무나 갑자기 변화되고 달라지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많은 분들도 공감하실 줄 믿습니다. 한창 때 직장에서 생활할 때나 현장에서 쟁쟁하시던 분들이 은퇴 후 1년 안에 확 늙어버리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도 갑자기 악화되고 심각한 상태에 이르는 것도 많이 체험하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 제 폐품 악기를 가지고 나름대로 철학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얘기냐 하면은 폐품이 그냥 버려지게 되면은 땅에 묻히고 혹은 불에 태워 재가 되지만은 이게 폐품입니다. 이 폐품이 나라는 사람을 만나서 악기로 변신한 것입니다. 이제 폐품이 아니고 보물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폐품들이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탄생하느냐에 따라서 제2의 그 삶을 살듯이, 여러분도 폐물처럼 뒷방 차지하지 말고 나와서 사람을 만나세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제 인생 이모작이 새로운 작품으로 변화됩니다. 여러분, 우리 노인들은 결국 폐물이 아닙니다. 고귀한 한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인생 이모작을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